굿빌라티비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랜만에요. 어, 사이즈가 큰 투룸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요, 도봉구 방학동에 위치한 어, 역세권 현장입니다. 예, 방학역까지도 도보로 칠 분 거리 정도밖에 안 걸리는 역세권이고요. 인근은 뭐 대형 마트라든지 뭐 편의시설은 다 있고, 어, 제가 오늘 이 현장에 나온 이유는요, 투룸이지만 사이즈가 정말 좋아요. 실평수가 보통 투룸 하면은 열네 평, 열세 평 이 정도 상당히 크거든요. 여기는 정말 쓰리룸이 들어와도 될 정도로 넓은 투룸, 실평수가 열여섯 평이 넘는 그런 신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쓰리룸이라고 하더라도 정말 뭐 공간 좀 큰 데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현장을 좀 추천드리고요. 지금 바로 제가 오늘의 현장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보시죠. 가보시죠. 고요. 오늘은 투룸 구조 있는 신축 현장 안내 도와드릴게요. 여기는요, 역세권으로 정말 확실하게 투룸으로 넓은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는 현장인데요. 어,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바닥 부분 전실은요, 이렇게 어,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먼지턱 준비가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는 전실 공간이고요. 옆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유리 거울로 글라스로 해서 두 칸 키 큰 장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챙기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바로 옆쪽으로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부터 보고 한번 가실게요. 화장실은요, 앞쪽에 이렇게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공간 사이즈가 상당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다크 컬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대형 유리 수납장 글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에 보면 일자 선반 준비가 되어 있죠. 샤워기는 통합 샤워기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앞에 샤워하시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해 주셨네요. 세변기, 안변기 준비되어 있고요. 웬만한 쓰리룸의 메인 욕실보다 큰 공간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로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거실 공간이요, 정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웬만한 쓰리룸보다도 훨씬 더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거실 공간이고요. 집에 가구가 많으시더라도 충분히 어, 대형 소파 놓고 이용하실 수 있는 널찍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바닥 부분부터 해서 어, 전체적으로 바닥면은요, 이렇게 우드톤의 강마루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고요. 앞쪽에 보면은 대형 시스템 에어컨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아트 월 쪽은요, 대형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기는요, 벽걸이 티비 대형으로 놓고 이용하셔도 널찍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 천정 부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어, 스프링클러 다 준비가 돼 있죠. 예, 이렇게 보시면은 가스 탐지기도 준비가 돼 있고요. 옆쪽에 보시면 또 윈도우 창을 준비해 주셨기 때문에 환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집 구조고요. 소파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오 인용 소파 넉넉하게, 어, 두고 이용하셔도 되고요. 냉장고 자리는 지금 한 대 코드가 돼 있지만 두 대 넉넉하게 놓을 수 있는 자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자체에서 생활을 많이 하시는 신혼부부들한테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 것 같고요. 주방 부분 안내 도와드릴게요. 주방 부분은 일자로 해서 위쪽에 화이트 톤, 밑에 또 화이트 톤으로 해서 하이 글로시 처리가 된, 어, 상부장, 하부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동형 식탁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널찍하게 주방 공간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옆쪽에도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뭐 고기를 구우시거나 하실 때도 뭐 냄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쿡탑은요, 이 구로 해서 하이라이트로 준비해 주셨고요. 위쪽에 보시면 매립형 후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네, 싱크볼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식기건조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어, 벽체 부분도 타일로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음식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다음으로 안방 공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안방 공간도요, 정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창가까지 폭이 사 미터 이상 나오는 폭이기 때문에 널찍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붙박이장을 하신다고 하시면 이쪽 부분에 열세 자 이상으로 해서 붙박이장 하시고, 맨 바깥쪽에는 파우더룸, 어, 화장대 같은 것도 같이 요즘에 많이 시공하시거든요. 그렇게 해서 시공하셔갖고 이용할 수 있는 넉넉한 안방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 붙박이장을 하신다고 하시더라도 뒤쪽으로 이렇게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곰팡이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위쪽에 보시면 대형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안방 공간입니다. 어, 좌우 폭도요, 거의 한 삼천팔백 이상 나오기 때문에 넉넉하게 어, 이용할 수 있는 안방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침실 안내 도와드릴게요. 두 번째 침실은 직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앵글 잡아 드리지만은, 어, 삼 종 가구 세트 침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책상 붙박이장 넉넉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방으로 주셔도 충분한 그런 사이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깥쪽에는 베란다 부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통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이동하시는데도 상당히 편리하게, 어, 구조가 되어 있고요. 어, 바깥쪽에 이렇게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 있는 베란다 구조인데요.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전 준비되어 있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올리시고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앵글 돌려드리면 린나이 가스 보일러가 준비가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베란다 부분까지 안내 도와드렸고요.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투룸, 정말 실평수가 열여섯 평이 넘는 투룸 공간 어떠셨나요? 어, 웬만한 그 쓰리룸 공간보다도 훨씬 더 넓은 투룸 공간이고요. 역세권이에요. 방학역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인근의 대형마트라든지 뭐 병원이라든지 주거 지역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생활하시기에는 정말 쾌적, 최적의 장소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영상을 보시고요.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영상의 연락처로 편안하게 연락을 주세요. 이 집 말고도 다른 집도 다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